예, 워낙 이제 팔십육 세대 운동권에서 전설로 불리던 분인데 제가 다른 인터뷰를 보니까요.
네.
팔십육 세대 운동권에서 누가 진짜 핵심이냐라는 질문을 받으시고 김한정 민주당 의원 이름을 언급을
예.
어,
하셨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고려대 팔이 학번이죠. 이원욱 지금 개혁신당으로 간 이원욱 의원도 나름대로 꽤 유명한 운동권으로 알고 있고, 근데 마침 이분들이 민주당에서 비명계로 낙인
예.
지지주죠. 네.
찍혀서 지금 이제 순탄하지 않은 정치 행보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근데 저는 대부분의 지금 어, 팔십육 세대 운동권들은 두 가지 문제점이 있다고 봐요. 하나는 비겁하고 하나는 무능하다는 겁니다. 즉 이재명에 대해서 어, 그 이전에 민주화운동하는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상황의 그 캐릭터인데, 참을 수 없는 그런 캐릭터인데 그거에 대해서 반기를 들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비겁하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옛날 얘기를 하면은 이제 김한정 의원 같은 경우는 뼛속까지 민주당이고 뼛속까지 김대중 선생의 신봉자입니다. 그래서 뭐 민주당을 나간다는 건 본인의 인생에서 생각할 수 없는 일이라고 볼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선택을 하는 것 같고, 어, 김한정은 당시에 이제 팔십오 년도에 서울대 사 학년 운동권에 제 지하 지도부가 있습니다.
예.
그 네 명 중에 한 명이에요. 아,
실제 총학생회장, 그러니까 총학생회장보다는 사실은 실제로 움직이는 사람들.
아,
예, 실제로 이제 컨트롤 타워를 구성하고 있는 사 인 중에 한 명이고, 저는 뭐 그 밑에 사람입니다.
<laughs>
예.
아, 삼민투 위원장이 그래도 굉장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 위원장인데.
아주 오픈으로 뜨는 사람들은 뭐 별로 어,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지는 않고, 그러니까 예, 저의 저기 섹터에 제가 같이 의논하고 이제 저의 오더를 받는 사람 중에 하나는 이제 예를 들어서 김성주 의원,
아, 사황이었네요, 사황. 네. <laughs>
예, 지금
음,
예, 그런 사람,
전주에 계신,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인문대 책임자로 해가지고, 예, 저랑 같이 일하고 그랬죠. 예,
그러면 이제 조직도를 그려보자면 김한정 꼭대기에 있고
네.
예, 예,
그 바로 아래 우리 함 교수님이 있고 우리 죄송하지만
예,
김성주 의원이 그 아래 이제.
김성주 의원님 조금 더 아래에 있고,
<laughs>
예, 그렇게 조직도를 그릴 수 있죠.
아,
그 다른 두 분은 그래도 좀 중진 의원이 다 되셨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초선을 지금 노리고
예.
네.
계시는 우리, <laughs> 우리
<laughs>
<laughs> 아, 근데 그러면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함 교수님.
예.
정청래 의원은 어느 정도 급이었어요? 그 계보도에서?
아, 저는 뭐 그 팔십오 년도 상황, 저희 그 서울대만 상황을 알고
네. 네.
예, 다른 학교셨죠? 예.
다른 학교는 잘 모르는데, 예.
아,
그래서 사실 어떤 게 있냐면요, 저기 팔십칠 년, 팔십칠 년, 팔십칠 년 이전에는 사실 학생운동을 끌고 갈 수 있는 데는 서울대, 연대, 고대밖에 없었어요.
네.
그 다음에 전남대, 아, 성균관대 있구나. 다섯 개 학교예요.
어, 그 정도 말고는 무슨 얘기냐면 자기들이 필요할 때 사람들을 데모 주동으로 띄워서 뭘 할 수 있는 건 사실 없다고 보시면 됐어요. 근데 팔십칠 년 전후로 해서 이게 확 퍼지게 되고 대중화되고 다른 학교까지 이제 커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 보, 보면 되고요. 그것에 영향을 준 것은 주사파의 확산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주사파는 그 교과서, 교리를 외우는데 굉장히 쉬워요.
네.
어, 내용이 별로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어, 외워서 접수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런 것에 쉽게 빠져서 대중적으로 확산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이 회 출연하신 민경우 교수님은 본인이 뭐 주사파였다고 말씀하시지만
네.
예.
함 교수님은 주사파였던 적은 없지 않으세요?
네, 뭐 저는 제가 팔십팔 년도에 징역을 나오니까, 어, 저보고 이제 그런 걸 공부해야 된다고, 어, 한 후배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김정일의 저작 뭐 해가지고 주체사상에 대하 이런 거 갖고, 가지고 와서 공부하시라고 하고 그랬는데 저는 잘 접수가 안 되더라고요. 저는 뭐 그런 게 너무 동어 반복이고 심오한 것 같지도 않고, 어, 그다음에 다른 사회 현상을 설명하는데 제가 접수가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었고, 특히 뭐 수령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건 난 어떻게 좀 도저히 접수가 안 되던데 사람들은 그런 걸 잘 접수되고 문화적으로는 어, 수령에 대한 결사 옹이 뭐 이런 문화들이 이, 자리 잡게 되고, 그래서 지금 이재명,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 하는 걸 보면 옛날 생각이 날 때가 많습니다.
네. <laughs> 수령론.
수령으로 보십니까? <laughs>
예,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차은우보다 잘생긴 수령님이잖아요.
음.
네.
근데 막 젊은 세대들은 사실 운동권 얘기 잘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모르니까 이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마치 이제 오팔육 세대 막 상징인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도 많긴 하거든요.
예.
근데 사실 조 전 장관이 그렇게 운동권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은 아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지금은 이제 옛날 이야기니까, 어, 과거, 어, 뭐 천구백이십 년대든 뭐 다른 나라에서든 간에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운동을 어떻게 해왔는지 이런 걸 보시면 뭐냐, 만약에 접하게 되면은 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대부분의 당시에 지금 젊은이들은 그런 상상을 못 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혁명가로 사는 것이 지극히 자기가 선망하는 그런 삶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고, 원래 대부분 다 이십 대 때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마치 자기가 어떤 커다란 사명을 가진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는데, 정말 지금 젊은이들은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을 저희가 참 무모하게 과감하게 벌였던 적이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음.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조국을 이제 민주당이 사실 이렇게 좀 흑화된, 그러니까 악화된 이런 가장 큰 계기 중에 하나가 조국 사태였잖아요.
예. 예.
근데 저는 그 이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아니 조국이 뭐길래 저렇게 다들 이렇게 당 전체가 진영 전체가 지키려고 아등바등 하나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떤 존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뭐 제가 징역 안에 있어가지고 그러긴 했지만 조국은 뭐 팔십오 년도에 전체 학생운동 내에서 무슨 역할을 한 것도 아니고요. 팔십육 년도 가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미제 축출 파쇼타도 이런 게 주요된 구호인데 그 수많은 과격 학생운동 중에서도 가장 과격한 그룹, 사회주의 즉각실현이라는 가장 소수파 그룹에 거기에 무슨 연구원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게 박노해가 있고 백태웅이 있고 그 그룹 아닙니까?
내가 보니까. 예, 예. 인물은 유명하지만 그것은 대중으로부터 완전히 고립된 그 노선이어가지고 어, 다른 사람이 주목을 받기보다는 그런 각종 집회에서는 그냥 유인물 뿌리고 뭐 그런 정도의 활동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본인이 그걸 했는지는 저는 어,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지금 어쨌든 조국 혁신당이란 정당이 현실로 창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 비례대표율이 굉장히 높아요.
예.
득표율이.
예.
이건 어떻게 보고 계세요?
아, 저는 아, 제 스스로가 창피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이재명과 조국이라는 두 사람이 예, 정말 우리 역사에서 정치사에서 진짜 볼 수 없는 캐릭터예요. 어, 도덕적으로도 무슨 이 불감증, 도덕 불감증에다가 어떻게 세상에 정당을 어, 국민의 의사수렴을 어, 하는 중요한 우리 대한민국의 주요 단, 구성단인 정당을 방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저는 그걸 또 용인하고 지지하는 대한민국 국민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또 그 사람들이 민주당이나 민주화라고 하는 명분을 화-, 사용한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처참한 마음입니다. 음. 이런 일이 허용되는 것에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국민의힘 그 김기현 당대표가 당에 들어와서 좀 역할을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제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아니, 저같이 나이 든 사람보다는 젊은 사람들이고 또 그 능력이 다른 전문적인 능력을 갖춘 사람들이 국민의힘에 들어가는 게 훨씬 좋지. 그런데 혹시 모르겠습니다. 조국이 분명히 선거 앞두고 당을 만드네 하면서 또 말썽을 피울 텐데, 그런 말썽을 피울 때 혹시 상대할 사람이 필요하시면 그때 불러달라고 제가 그랬어요.
담당 일진이네요.
예.
<laughs>
맞아요. 요, 요청해 주신 우리 김기현 대표님이 당대표가 아니셔서 이제는.
네.
예, 그런 건 뭐 제 역할이 아니고 있던 차에 지금 이렇게 선거에 <laughs> 지역구 출마라는 것까지 지금 하게 됐습니다.
그 얼마 전에 이제 백분 토론에서 그 유시민 작가랑 유승민 전 의원이 나와서 토론을 벌였었는데요.
예. 네.
근데 유시민 작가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네.
이 정치에다가 법적인 잣대 들이대면 안 된다. 막 이러니까는 근데 유승민 전 의원이 어떻게 반박했냐면, 아니 정치라는 게 기본적으로 법에서 걸러진 사람들이 와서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이게 완전히 무너진 시대 아니냐, 약간 이런 식으로 비-, 이렇게 반박을 했거든요.
네. 음.
그게 이제 조국 전 장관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그런 발언이 나왔죠.
네. 근데 저는 그거 보면서 저도 약간 좀 이렇게 안이해져 있었구나. 그러니까 아, 우리가 진짜 이 정치의 도덕성이라는 게 진짜 완전히 바닥에 떨어진 상황인데 이거에 대해서 너무 무뎌져 있었구나. 약간 이런 좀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시민 선배는 그 계양구에 아니 아니 고향에 보궐선거 나갈 때 거기 제가 조직 특보했습니다.
아,
그래서 옛날에 예, 그 당시 이제 열린우리당 만드는 그러니까 그 야당 집권당 노무현 집권당을 통해서 정치개혁을 해보, 해보, 해보겠다 이런 취지로 제가 유시민이 국회의원 되는 것이 불쏘시개 이 도구가 될 수 있겠다 해서 제가 가서 선거를 도와주고 조직 특보를 했는데 그때 알던 유시민과 지금의 유시민은 어, 저는 지금의 유시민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습니다.
그때 개혁국민정당, 예.
어.
오래되셨죠? 대학 때부터 당연히 알던 사이셨을 테고.
가,
아니 그러지는 않았고요. 그때 네. 지금 제가 잘 처음 보는 유시민한테 가서 내가 당신 조직
아,
아, 그러셨어요?
선거운동을 도와주겠다.
예.
아, 저는 그런 거 많이 했어요.
아니, 그, 그
근데 가, 예.
예.
전에 제가 알기로는 구십,
아, 이거 무슨, 무슨 얘기냐면 뭐 제가 필요로 한다 싶으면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도 가서 그냥 이 제안을 합니다.
어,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예, 제가 팔십팔 년도에도 통일운동이 필요하다 생각해가지고 저 문익환 목사님한테 갔어요.
네. 아, 네.
문익환 목사님이 김대중 선거운동 해갖고 하고 실패하고 난 뒤에 완전히 꼬꾸라져 계셨, 아니, 기운이 없으셨어요.
<laughs>
제가 가서 통일운동이 목사님이 나서야 됩니다. 가서 그때 나 문익환 목사님 처음 봤어요.
음. 아,
예.
아니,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구십구
예.
음.
년에 송영길, 지금 이제 구속돼 계신 송영길 대표가 계양에 처음 출마할 때도 돕지 않으셨어요?
예. 그때는 제가 자원봉사 단장이었습니다.
와.
예. 그러니까 이, 이런 사람들이 저는 저 민주화 운동을 배신했고요. 어, 정말 저렇게 망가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예, 송영길 선배가 어, 무슨 소나무당 창당하고 그냥 웃음만 나오는데, 어?
소나무당 지금 창당하셨습니다.
검찰 독재 뭐 이런 얘기하는데 다 독재 정권하고 싸우, 싸운다고 해서 다 옛날에 학생운동도 하고 그랬던 분이 독, 지금 이 정도 저 윤석열 정부를 독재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 제정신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아니 세상에 검찰 독재라고 하는데 맨날 판사한테 가가지고 물어보는 독재가 어디 있어요 세상에.
예? 그런 걸 뭘 독재라고 그래요. 자기도 마음대로 해야지. 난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언행들이 벌어지는 것에 대해서 내가 과거에 알고 있었던 사람인가, 제정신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송영길 대표는 사실은 그 운동권 안에서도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가진 분으로 유명했던 분이잖아요.
제가 이제 그 전에 뭐 혼자 이렇게 방송 나오지 않고 제가 혼자 글로 뭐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데다 쓰기도 했지만 블로그나 이런 데다 나는 이재명을 지지하고 당대표니까 뭐 선거운동을 하는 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리를 양보하고 서울시장 나가고 뭐 이런 걸 보면서 아니 본인이 뭐가 아쉬워서 저러는지 능력이나 조직력이나 공부하는 자세나 훨씬 더 앞서간 사람이 왜 저래야 되는지 진짜 좀 화가 나더라고요. 근데 에, 이 검, 뭐야, 돈봉투 사건에 연루되고 그것에 처리하는 방식을 가지고 너무 실망했어요. 예, 그리고 거꾸로 적반하장격으로 당 뭐야 검찰 독재당을 해체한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 내가 알던 송영길도 아니고 내가 알던 <laughs> 유시민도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서울대 총학생회장 출신의 김민석 의원과도 잘 알고 계시지 않으세요?
예, 잘 알죠. 예, 동기고요.
동기로.
재판도 같이 받았어요. <laughs> 예.
<laughs> 근데 저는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김민석 의원의 지역구에 출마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혼자 상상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건 선택지 없었습니까?
아, 그렇게 옆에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이고 내가 무슨 저기 이, 제가 그 전에 그 뭐 다른 데서 글도 쓰고 동아일보였나요? 어, 인터뷰도 하고 그랬는데 저도 나이 많이 먹었어요. 나이 많이 먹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역사적인 사명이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인생의 마지막으로 어 뭐야 운동권 정치나 과거의 운동권에 잘못된 거나 잘못된 역사관, 세계관 이런 것들을 청소하겠다고 나선 거지 이걸 발판으로서 뭐 정치를 해보자 이런 건 아니었어요.
사실은 김민석 의원도 지금 뭐 이른바 언론에서는 친명계로 분류를 하는데
예. 거기도 좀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laughs>
거기는 약간 사쿠라, 사, 사쿠라 친명 아니에요? 사쿠라 친명.
예, 예.
네.
김민석도 있고 그다음에 팔 학번 중에 관악을에 이제 정태호도 있고.
예, 다 이제 이른바 이재명 대표의 사수 때까지는 아니지만 가까이 지내는 분들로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안타까우신가 봐요.
예. 음. 예. 예, 뭐 그러니까 세상을 살 때 저기 뭐 과거 제가 가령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있다 손치더라도 외부에서 행동할 때나 뭐나 이럴 때 그걸 막 전면적으로 드러내고서 뭐 하거나 그렇진 않잖아요. 보통 상식적인 선에서 행동하고 다른 사람이 상식적인 선에서 판단할 수 있게 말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상식하고는 너무 거리가 멀어서, 네.
저는 근데 그 김민석 의원 토론하시는 것들 몇 번 봤는데 그 되게 예전에는 그래도 합리적인 판단하시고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논리적인 분이라는 느낌을 받, 받긴 했었거든요. 근데 지-, 그럼에도 지금 김민석 의원도 그러는 거는 그러지 않고서는 지금 민주당이 살아남을 수 없는 환경이 됐기 때문이 아닐까요?
네, 그렇다고 봅니다. 저는. 예. 그런 것에 굴복한 비겁과 무능이라고 저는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 이 회에 출연한 우리 민경우 대표께도 드렸던 질문을 똑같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임종석 실장이 한동훈 위원장을 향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본인 출세를 위해 고시 공부를 한 거니 동시대 학교에 다니며 민주화 운동을 한 친구 선후배에게 미안해하라. 실제로 이제 임종석 실장 삼 년 육 개월 정도 복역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런 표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첫 번째는 어, 과거에 민주화 운동에 참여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다 보상을 해줬어요. 그럼 뭐냐? 민주화 운동을 참여한 사람을 존경해요. 그, 그 존경하는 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경력을 가지고 선거에 출마하고 그러, 그랬을 때 표를 줬습니다. 제가 아무런 경력이 없는 학생운동 출신자로 무소속으로 세 번을 나갔는데 군산에서만 삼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얻을 수 있을 정도로 지지를 받은 적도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 제가 학생운동의 대표주자였다라고 인식을 안 하면 그런 표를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운동, 민주화운동 한 사람에 대해서 국민들은 존경으로 보답을 다 했어요. 근데 나는 이런 사람인데 너는 뭐 했냐 이런 것은, 아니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좌표 기준이 하나만 있어요. 다른 사람의 삶을 그런 식으로 비난할 권리도 없고 비난해서도 안 되는 일을 한 기본적인 소양, 상식적인 소양이 없는 짓이죠, 그것은. 어? 그런 말을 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아, 저렇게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송영길 대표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한동훈 비대위원장 보고 어린 놈이 어찌고 이런 얘기를.
그렇죠. <laughs> 네.
본인은 삼십 대 때 데뷔했으면서.
네. 그런 걸 보면은 진짜 나는 그 어느 순간에 그 경력을 특권으로 활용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아, 그 전 그 이, 예, 임, 임 전 실장의 그 한동훈 위원장 비판하는 부분 보면서 전 좀 의아했던 부분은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칠십 년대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대학 다닐 때는 민주화 다 됐고 이제 문민정부 시대고 이런데 무슨 뭐 미안한 생각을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도 받았고요. 전 그래서 개인적으로 궁-, 여쭤보고 싶은 게 그 임종석 전 실장 같은 경우에 팔십육 학번이니까 예. 전두환 시기는 어떻게 보면 일 년 반밖에 안 보낸 거잖아요.
아, 근데 또 뭐가 있냐면요.
사람들이 과거 학생운동 그러면은 교문에서 막 그 뭐 돌멩이 던지고 최루탄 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저희, 저희 때부터 이게 시작된 건데, 저희 때는 그런 교문 싸움이나 이런 게 없어요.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학내에 전투경찰, 전경과 형사들이 상주하고 있었어요. 무슨 저기 잔디밭에 같이 앉아있고 그런데 무슨 데모를 <laughs> 교문까지 나가요. 즉 학교에 주, 저 등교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해, 열과 오를 맞춰가지고 에, 사복 입고 전경들이 올라와요. 그런 학교를 다녔어요.
그게 그 학내 자유화 조치인가 그 이전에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팔십이 년도, 팔십삼 년도에. 그 팔십사 년도에 자율화 조치가 생기면서 요즘 나온 뭐 윤호중 선배나 그다음에 이쪽 그 국민의힘에는 최형두 선배 이런 사람들이 나온 거지. 이때 보면은 그 열과 오를 맞춰서 같이 등교하는 전투경찰을 보면서 일반 모든 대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자기가 알고 있던 고등학교 때 배운 자유나 민주주의하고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급격하게 사람들이 그 정부에 대해서 그런 군부 통치, 흔히 말하는 독재를 보면서 학생운동에 앞장서는 사람들에 대해서 방향을 틀어서 그 뭐야 미안해하고 그 다음에 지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건데, 그 대학 문화와 대학의 정서가 팔십사 년, 팔십오 년도에 그냥 이어져서 대학 문화를 전부 그렇게 만들었는데, 팔십육 년도에 무슨 학내에서 <laughs> 뭐 미안해한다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저희만 하더라도 제가 물리학과 나왔지만 물리학과의 학생들이 지금도 저가 잘 되기를 바라고 이런 마음들 이면에는 어? 그 대학교사에서 같이 경험했던 그 같이 등교하는 전투경찰 <laughs> 형사들을 사복들이 그 진주해 있는 대학교를 같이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 거하고는 이제 이후의 세계는 그 비교할 수가 없고, 그렇다고 해서 공부 열심히 한 물리학도를 가지고 비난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팔십육 년도 이후는 좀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다는 말씀인데 아마 민경호 선생님 비슷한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절에 그런 증언을 해주고 계시고요.